안녕하세요, 웹스토리보이입니다. 이번에는 레이아웃 D three 유형을 한번 작업해 볼게요. 아마 D, D 유형은 조금 난이도가 있기 때문에 아마 네 가지를 좀 다 따라 하셔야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그죠? 물론 쉬우신 분들은 다음 단계로 넘어가셔도 상관없고요. 그래서 요번에는 웹디 십오 번이 될 거고요. 십오 번이 될 거고, 여기에다가 언어 변경해 주시고 이번에는 쓰리, D three가 되겠습니다. 그죠? 그리고 미리 보기 한번 켜볼게요. 미리 한번 켜서 이번엔 D three가 될 거니까요. 이쪽에 D three, 이쪽에 그래서 여기에 디자인 보기를 한번 클릭해 보시고, 네. 이번에는 일 번하고 유사합니다. 그죠? 어? 일 번하고 똑같네요. 그죠? 일 번하고 똑같은데 footer만 틀리는 거죠. 그래서 복습한다는 의미로 D three 한번 작업해 볼게요. D three. 그래서 요거 바로 시작해 볼게요. 우선 D three도 어, 삼 단으로 작업해 줘야 되겠죠? 삼 단으로 작업해 줄 거기 때문에 랩 넣어 주시고요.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여기는 음, aside 해줘서 아이디는 aside 작업해 줄 거고요. 해줄 거고, 이쪽에는 메인 작업해줘서 아이디는 메인 처리해 줄 거고, footer 작업해줘서 아이디는 footer 이렇게 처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먼저 삼 단으로 먼저 만들어야 되겠죠? 스타일 선언해 주신 다음에 이쪽에다가는 음, 전체 선택자 작업해 줘 가지고 마진 영, 패딩 영 처리해 주시면 될 거고요. 그 다음에 랩 표시하셔 가지고 전체 영역이니까 width 값은 백 퍼센트 처리해 주시면 되고요. aside는 여기 왼쪽이니까는 width 값은 이백이라고 고정되어 있죠. height 값은 사백에 육백에 팔백오십 하면 될 것 같아요. 여기는 팔백오십. 그죠? 비지씨는 여기다가 이에프, 이에프, 이에프 이렇게 처리해 주시면 되고, 메인 같은 경우는 여기다가 width 값은 백 퍼센트인데 여기다가 width 값은 백 퍼센트인데 이백을 빼줘야 되니까 칼씨 써서 백 퍼센트 빼기 이백 픽셀 이렇게 작업을 해줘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height 값은 팔백오십 해주시면 되고 비지씨는 이삼, 이삼, 이삼 해주시면 됩니다. 예, 아, 잠깐 뭐가 소란스럽죠? 아, 뒤에서 강아지들이 놀고 있어가지고. 네. 여기는 footer 작업해 주시면 되고 width 값은 조용해! 상수! 상돌! 아유, 죄송합니다. 쟤네들이 자꾸 놀아달라고 그래가지고. 여기는 이렇게 비지씨 해줘가지고 디구 디구 요렇게 해서 영상을 찍어야 되니까 네, 여기서 끊을 수는 없을 것 같고. 음. 그래서 이렇게 나왔죠. 그러면은 여기에 display flex에 flex 작업해줘서 wrap까지 해줘야지 얘가 영역이 제대로 잡히죠. 이렇게 그래서 그렇게 처리해 주시면 되고, 그러면은 영역이 다 잡혔습니다. 영역이 잡혔고, 그 상태에서 이제 이쪽에 메인에 세 개가 들어가죠. 그래서 여기는 article 이렇게 처리해줘서 여기다가 article 넣어줄 거고요. 여기는 아이디를 아이디를 slider 이렇게 처리해 줄 거고요. 여기는 article 또 작업해줘서 음, article 작업해줘서 아이디는 배너라고 처리해 주실 거고요. 그 다음에 여기는 섹션 처리해 줘가지고 아이디는 컨텐츠 처리해 줄 거예요. 되셨죠? 아, 죄송해요. 이제 안 떠들 거예요. 제가 자꾸 떠들어가지고. 그래서 컨텐츠라고 넣어주시면 될 것 같고, 이렇게 하면 구조 잡혔죠. 그래서 이 상태에서 한 번 더 들어갈게요. slider 들어갔으니까는 메인 다음에 slider 있으니까요. 이쪽에다가는 width 값 백 퍼센트에 height 값은 사백, 여기는 사백, 그리고 비지씨 작업해줘서 여기는 디구디구 이렇게 처리해 주시게 되면은 네, 여기 잡혔네요. 그 다음에 배너 또 들어가죠. 배너 들어가니까는 여기다가도 width 값 백 퍼센트에 height 값은 음, 이백이 들어가네요. 이백 들어가니까는 해주고 비지씨 작업해줘서 여기는 디원, 디원, 디원 이렇게 처리해 주시게 되면은 들어갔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 컨텐츠 이 부분이죠. 그래서 여기는 컨텐츠 처리해주고 width 값 백 퍼센트에 height 값은 음, 이백오십이네요. 이백오십 들어가고요. 비지씨 작업해줘서 여기는 씨세븐, 씨세븐 이렇게 넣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은 구조가 끝났죠. 이렇게. 그죠? 그렇게 해주시게 되면은 전체적인 구조는 끝났습니다. 되셨죠? 네, 이렇게 작업해 주시면 되고, 전체적인 틀이 이제 끝났으니까는 이쪽 왼쪽부터 들어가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왼쪽에다가 로고, 그래서 로고는 에이치 원 태그로 만들 거라서 여기다가 로고 넣어주시고요. 여기는 내비 해줘서 이쪽에다가 클래스 내비 들어갈 거고요. 여기는 주석 표시를 해줘서 aside, 네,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죠. 이렇게 여기에 무슨 뭐 조그만 메뉴도 들어가긴 하네요. 근데 이건 안 만들게요. 이건 나중에 실전 사이트 만들면 그때 한번 만들어 보죠 뭐. 그죠? 그래서 aside에 로고가 들어갔으니까는 이쪽에 aside에 여기는 여기 여기에 자식으로 로고가 있을 거고요. 이렇게. 그 다음에 내비가 있겠죠. 그래서 width 값은 백으로 해줄 거고, height 값은 따로 정해준 게 없으니까는 height 값은 백으로 해줄게요. 그리고 비지씨 적어서 색깔을 여기 넣어주시면 되는 거고, 얘는 필요가 없겠죠. 팔백오십이니까 칠백오십, 얘는 칠백오십으로 해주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기는 height 값을 칠백오십 픽셀로 해주시면 될 것 같고, 여기는 이삼, 이삼, 이삼 이렇게 작업해 주시게 되면은 네, 여기는 끝났죠. 이렇게 끝나, 끝났고, 여기는 메인은 요거 필요 없죠. 네, 자식들이 다 있으니까 필요가 없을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aside에 보시게 되면 여기 링크 들어가는 거죠. 링크 들어가는 거기 때문에 이쪽에다가 밑에 가셔가지고 요 밑에 여기다가 링크 요거 만들어 주시면 되는 거고, 그죠? 여기는 어, 슬라이더 이렇게 해주시면 되고, 배너는 특별한 거 없으니까는 그냥 배너 그대로 작업해 주시면 되는 거고, 그죠? 배너 컨텐츠도 특별한 거 없으니까는 그냥 그대로 여기도 여기도 그냥 컨텐츠 넣어주시면 되겠죠. 이렇게. 그래서 여기는 색깔만 채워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음, 이렇게. 그죠? <clears throat> 이렇게 레이아웃 잡으시면 되고, 그렇죠? 그리고 나서 이쪽에서 컨텐츠 밑에 여기에 보시게 되면은 슬라이더 있고 배너 있죠? 이 배너는 색깔을, 아, 링크 요거부터 먼저 작업해 줘야 되겠죠. 요거 링크, 이거는 이미지 슬라이드 위에 띄어져 있는 거니까는, 그죠? 절대값 쓴다고 했죠. 기억나시죠? 그래서 position absolute 쓰시면 됩니다. 그래서 position absolute 써가지고 오른쪽에 나오게 작업해 주시면 되고, width 값은 백에 height 값은 삼백 정도 넣어줄 거고요. 비지씨는 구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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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넣어주시게 되면은 이쪽에 오른쪽에 생겼죠. 그래서 얘가 기준이 돼야 되기 때문에 포지션을 넣어줄게요. 이렇게. 뭐 이걸 넣어도 안 넣어도 좀 티는 안 나거든요. 근데 넣어주는 게 원칙이니까 이거 넣어주겠습니다. 그 다음 배너는 끝났고 컨텐츠도 어, 배너도 끝났고 컨텐츠도 뭐 특별히 할 거 없고요. 그죠? 그리고 footer, 이 부분만 footer가 또 하나 왼쪽에 나눠서 이렇게 되어 있네요. 그죠? footer가 이렇게 되어 있으니까는 여기도 여기는 바로 그냥 들어가죠. 그래서 footer 일 들어갈 거고요. 이렇게 두 개로 나눠진 다음에 여기가 footer의 이 다시 일 이렇게 나눠주는 거죠. 여기는 이 다시 이, 그리고 여기는 주석 표시로 footer 이렇게 처리해 주시게 되면은 완료가 되고, 여기도 메인 이렇게 처리해 주시면 되고, 여기도 랩, 마지막으로 랩 이렇게 처리해 주시면 됩니다. 그죠? 이렇게 음, 되셨죠? 그렇게 처리해 주시면 됩니다. 잠시만요. 그래서 이렇게 처리해 주시면 이렇게 처리해 주시면은 완성이 될 것 같아요. 마지막 footer footer만 원래 끝낼게요. 우리 강아지가 저 놀아달라고, 놀아달라고 그래가지고, 네, 이제 여기까지 하고 놀고 마무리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두 개로 우선 나눠줄 거고, 요 밑에는 또 footer 이 다시 일이 이렇게 있을 거고, 여기는 이가 있는 이런 구조가 되는 거죠. 이거는 여러분들 그냥 할 수 있죠. 그죠? 그래서 이쪽에는 빼버릴 거고 display flex 넣어줄 거고, 여기는 width 값 이십 퍼센트에 height 값 백. 그죠? 얘도 width 값 팔십 퍼센트에 여기는 height 값을 넣을 필요가 없어요. 얘네들한테 있으니까. 여기는 백 퍼센트의 height 값, 어, height 값이 여기는 백이십이죠. 그러니까 육십 넣어주면 되겠네요. 그죠? 그래서 여기는 육십. 그리고 비지씨 해줘가지고 B, 비원, 비원, 비원 해주시면 될 것 같고, 이 밑에도 여기도 에이쓰리, 에이쓰리, 에이쓰리 이렇게 넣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죠? 그 다음에 얘한테 색깔이 없네요. 그래서 여기는 비지씨 해줘서 비씨, 비씨, 비씨 이렇게 넣어주시게 되면은 끝났죠? 어허, 끝났는데 육십, 육십이네요. 여기가 좀 틀렸네. 여기가 지금 보면은 백이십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이쪽에 로고가 아니라 백이십, 얘가 백이 아니라 백이십이네요. 이게 좀 틀리네. 여기 백이십이고 여긴 백이네요. 그죠? 여기도 백이고, 아, 이게 틀리네요. 그죠? 어, 미세하게 이게 틀리게 해놨네. 그죠? 그래서 이렇게 처리해 주시게 되면은 여기서 완성이 된 겁니다. 그죠? 또 세 번째 하니까 금방 또 끝나죠. 그죠? 그래서 이제 레이아웃은 어떤 걸 갖다 줘도 여러분들이 잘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죠? 그래서 이렇게 마무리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